익스플로러 삼 점 영 플래티넘 모델이고요. 보시면 그 뭐냐 이 점 삼 리미티드랑 좀 그릴 형상도 틀리고 휠도 조금 더 심플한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휠도 좀 더 심플하고 큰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습니다. 얘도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삼 점 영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좀 출력도 굉장히 좋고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조용성도 굉장히 좋고요. 보시면은 all black 시트가 아니고 블랙에 브라운, 진한 브라운 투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티치도 블랙이 아니고 이렇게 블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 각도 보시면 우드 마감으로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마감도, 대시보드 마감도 우레탄이 아니고 전부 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런 차이점이 있어요. 그리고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 비앤오 스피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조용성이라든가 스피커도 굉장히 좋고요. 어, 이게 어디 보자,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이 글로시로 마감도 되어 있고요. 근데 이 점 삼은 이렇게 안 돼 있거든요. 스티어링 휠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인터페이스 화면이 좀 작은 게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예, 센터 콘솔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유에스비 포트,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요. 뭐 조수석에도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 모드 조절하시면 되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은 여기 있습니다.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십이 볼트 충전 소켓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삼 점 영이 좋은 거는 출력도 좋지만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조용성이라든가 주행 안정성이 그 이 점 삼 리미티드 모델보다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 점 삼 하시는 것보다는 이 삼 점 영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보시면 이게 사이드 scuff에도 점등이 딱 돼 있죠. 불이 들어와 있죠. 요것도 좀 장점이고요. 옵션적으로 보면은. 그리고 이 점 삼 리미티드랑 다르게 삼 점 영 플래티넘 이렇게 육 인승 모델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시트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또 장점이고요. 루프 보시면 루프 마감도 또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도 되게 강조가 됐고, 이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는 이 열에는 이렇게 수동식 선블라인드 들어가 있고, 이렇게 도어 핸들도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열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충전 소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십이 C타입으로 안쪽은 이렇게 컵홀더로 들어가 있고, 이게 뭔가 하겠지만 컵홀더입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뒷좌석에서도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 미국 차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네, 삼 열 넘어가기가 굉장히 편한 게 미국 차의 장점이에요. 이 독일 차는 이렇게 한 방에 한 쾌 딱 안 끝나거든요. 국산차도, 국산차도 이렇게 딱 한 쾌 좀 깔끔하게 안 끝나는데 미국 차들은 딱 보면은 뭐 에비에이터도 그렇고 이 익스플로러도 그렇지만 한 쾌 끝나 이게. 네. 한 쾌 끝나죠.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잘 해놓았습니다. 이거 누를 때마다 되게 좀 인상적이고 되게 편합니다. 이게 또 미국 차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는 것도 수동으로 또 뒤로 열고, 열고요. 그리고 삼 점 영인데도 연비도 팔 점 삼 킬로미터, 연비도 좋습니다. 이것도 좀 플래티넘 모델의 장점이고요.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얘는 에어 서스펜션이 안 들어가 있어요. 네, 여기 익스플로러 모양이 또 그려져 있네요. 하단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추가로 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그리고 이 점 삼이랑 틀리게 삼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쿼드 머플러로 딱 적용이 돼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좀 부각이 됐습니다. 이 점 삼은 듀얼 양쪽으로 두 개가 있고 플래티넘은 이렇게 쿼드로 네 개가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익스플로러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할인도 많이 되니까요. 이번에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 차도 이 토요타 렉서스 일본 차만큼 고장이 잘 안 나거든요. 수리비가 조금 비싼 게 좀 그렇긴 하지만은 미국 차도 그 일본 차만큼이나 고장이 잘 안 나는 게 또 장점입니다.